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도로안전부입니다. 현재 이 수칙서는 하나터널 진입 이 킬로미터 전에 터널 진입 여부를 여쭌 뒤 배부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도로안전부에서는 하나터널에 계속되는 사고로 인해 면밀히 조사한 이후 수년 전부터 이 수칙서를 만들어 터널 이용객분들에게 무료로 배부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따라주시길 바랍니다. 이에 따르지 않음으로 인해 유발되는 결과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따르지 않은 자에게 있습니다. 일 번. 터널에 진입하기 전에 이 수칙서를 적어도 한 번은 읽으시라 권유드립니다. 당신의 생명과 정신건강 및 신체 건강을 지키는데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이 번. 하나터널은 총 길이 약 오 점 육 킬로미터의 긴 터널입니다. 때문에 통행하는 분들께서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이 터널에 머무르시게 됩니다. 그것이 이 수칙서가 존재하고 또 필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삼 번. 이 터널은 하나의 차선만 존재하는 일방통행 터널입니다. 이 점 유의하여 통행의 불편함이 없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이용객분들에게 피해가 갈 만한 행동들은 삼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행동들로 인해 시간이 지체되어 하나터널에 오래 머무실 경우 심각한 피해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삼 다시 일. 터널 내에서는 차창을 열지 마시길 바랍니다. 공기도 좋지 않을 뿐더러 차창을 여는 것은 문을 열어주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사 번. 알 수 없는 이유로 터널 내부는 아무리 밝은 조명을 설치해도 매우 어둡습니다. 반드시 전조등을 켜신 뒤 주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 번. 터널 내에서는 아이들이 차창 밖을 보지 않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이들은 간혹 어른들이 보지 못하는 이상한 것들을 보곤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자신들이 터널 안에서 보게 될 것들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육 번. 터널 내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린다면 전조등을 끈 뒤 차의 주행을 멈추고 시동을 끄시길 바랍니다. 그 소리는 사이렌 소리가 아닙니다. 기계적인 소리가 아니라 울음이나 비명소리에 가깝습니다. 소리의 정확한 근원은 확인이 되고 있진 않지만 그것은 분명히 위험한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은 상황에 대비해 안전거리 유지는 필수입니다.
칠 번. 터널이 끝날 때쯤 작은 비석이 보일 것입니다. 이때 가능하다면 운전자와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묵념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마음속으로 애도하는 생각만 해주셔도 됩니다. 팔 번. 터널에서 사고가 났을 경우 절대 차에서 내리지 마십시오. 이 차 사고의 위험성도 있지만 차 문이 열렸을 경우 차에서 내린 당신도 위험하지만 차에 탑승해 있는 사람 모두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구 번. 터널 내에서는 내비게이션을 믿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 터널은 특히 전파가 닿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작동할 수 없습니다. 핸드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번. 터널 안에서 라디오를 작동시킨다는 것은 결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전파가 전혀 닿지 않지만 라디오로 무언가 수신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십일 번. 차창 너머에서 어떤 소리가 난다면 귀 기울여 듣지 마시길 바랍니다. 차창 너머에서는 항상 끊임없이 속삭이고 있습니다. 십이 번. 하나터널은 공사를 진행할 때 마네킹을 세워두지 않습니다. 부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공사 인력이 있다면 그쪽을 최대한 쳐다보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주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십삼 번. 앞서가는 차량 위에 마네킹 같은 것이 붙어 있다면 그것이 돌아봐서 당신과 눈이 마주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게 최선입니다. 십사 번. 터널 내에 뭔가가 빠르게 지나갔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산에서 내려온 산짐승일 것으로 추정되지만 긴 머리카락이었다, 기어다녔다, 머리에 뿔이 있었다 등의 진술들로 인하여 현재 어떤 동물인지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동물이 맞는지도 불분명합니다. 소방서와 함께 조사 중이지만 조사가 끝날 때까지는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저희 하나터널이 이용하는 내용의 전부입니다. 그럼 부디 따라주시길 부탁드리며 안전운전하시고 행운을 빌겠습니다. 즐거운 여행길 되시길 바랍니다.